라스트 하나.
하나.
라스트 아까 저기 일박 그건가?
레이지 형 앞에.
두 대 먹었어. 일 번 일 번 일 번 두 대, 나 두 대 먹었어.
일 번.
어시 먹어.
밟으러 가는 중.
밟아도 돼. 그냥 죽어도 돼. 죽어도 잡아줄 수 있어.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그렇지!
아, 씨,
나이스! 구독, 좋아요 고맙고 어서 오고 자주 보고 사랑하고. 에?
어, 같은
어디가?
따라가나?
방인데.
어씨, 멘, 멘트를 주고 가야지.
가카예요?
그냥 내려불고 막 어지럽네.
아, 좋아. 따라가기 안 했어?
<laughs>
아이씨. 따라가게 해야지. 씨.
와, 씨, 미치겠네.
아, 좀, 이거 하나 겹친다. 각하 하나 내린다.
아, 착용시. <coughs>
어, 아까 없지?
어, 나 차 뺏겼다.
아, 있네? 학, 학, 더 많네.
일단 겹이 있고.
응? 야, V자 하나 들어간다?
음, 고차 뺏겼어?
프리모 쪽 두 팀이고 신집 하나 내려오고 V자, 어, V자, 비응신집, J자, 나머지 이제 프리모 두 팀.
고차 빼서 대구로 간다.
삼 판.
일자 갔다고?
음,
삼 판 하나 가는 모션. 쿠페.
J자 갔어.
끝났어.
아, 이거 카이저도 뺏겼어.
그,
허리 난다?
너 창고지 먹어볼던가 그냥 일 번 이나 서클 좋은데?
못했다고?
아, 먼저 넣어놓게.
어.
고차 빼서 카이저 들어갔어.
다시아 사운드.
이거 우리 차 아니야?
이거 우리 채널
야, 꽉 차 있는데?
어.
귀엽게.
세웠어, 세웠어.
어디?
창고 담벼락 하네.
하나 기절.
거기 이 자리야? 이 번?
하나 더. 천천히.
둘 기절.
확인했고. 더 있지 않나?
또 있는 것 같은데?
창고에서 폭 들어왔는데?
빨리 다 잡아봐. 빨리 쟤 딛고 가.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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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안녕, 창고!
아우야.
아,
기절.
하나 더. 창고 담벼락 하네.
하나 더, 하나 더. 삼. 왼쪽, 왼쪽 다음.
반영 바로 앞에.
어?
아이고야. 라스트?
라스트 하나거든?
라스트 하나인데. 어.
여기 핑 담벼락 하네. 손 붙이나 본데?
달리고 저기 또
살렸지?
우리 한 다음 보여. 어,
살렸다.
다음 안에, 내 앞에, 내 앞에 다음 안에 둘.
살렸다.
나이스.
나이스.
나 업어야 돼, 나는. 그냥 나와.
어.
안 업어지는데?
H. 나 기어갈게, 기어갈게, 기어갈게. 가, 가는 거지.
왜 안 업어져?
안녕이요.
나 뚝배기 없었어. <laughs> 무야호 온다.
사소리. 핑 버기. 두 마리.
뒤에, 뒤에, 뒤에 능선에서 보고 있다.
계속 기다려, 기다려. 야, 벙커에서 쏜 거야?
뒤에 능선에서 더 있어.
어. 어, 조끼 또 터졌어, 씨. 둘 이상 남은 거 같은데.
삼 번 일단 있고. 안 보여. 여기 어디 넘어 있는 것 같아. 사 번에.
어, 오른쪽 끝에 조심해봐.
아, 지금 핑? 핑 하나 있었다, 삼 번.
사소리 하나 끊겼고.
삼 번
오른쪽에 핑 터.
내 정면.
하나 있어.
하나 기절이고.
삼 번.
삼 번 더, 바위.
십삼 번, 아니, 그, 바위 대가리 깎아.
차디 나무 뒤.
나무 기절이야?
차 뒤에도 차 뒤에도.
바위에도.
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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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 앞에
삼 번 바위.
아, 잠깐만.
차디 연막 안으로 기절.
폭 넣어놨어?
야, 아웃스클에서 쏘는데?
바이라, 바이라스 아니야? 아, 바이라스.
나이스.
야, 아웃스클에서 쏴.
아웃서클?
응?
어.
팔배 있다, 내 시체.
뭐였어?
팔배 먹었음.
보이는 게 없네.
잘못 들었나?
얘네랑 싸우던 애들 있거든? 안 끝났을 텐데? 저 글라이더로 쏜 거 아니야?
그런가?
블라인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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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그거 챙, 하나 챙겨줘.
글라이더 날아다니는데? 어, 밑에 거 챙길게.
나도 쿠페 한 대 챙기.
십이 능 있나?
십이능. 내가 아까 쿠페 갔다 올 때는 안 끌던데?
일 번 가던가.
사람 있다, 사 번. 핑.
사 번 사람 있는
숨소리 난다.
나, 나 차 챙겨서 갈게.
나 밀어버릴래? 그냥?
그래도 되고. 이거 글라이더 추락한다.
야, 근데 늦, 늦는다 한 명이.
이제 머리 위에.
몰라, 라똥 해벌자 그냥.
박는다? 내 차 뒤에. 기다리고.
사 번에서 쏜다, 너네. 사 번에서 쏜다.
아, 확인했어. 사 번 해우소 뒤에.
차 해우소 뒤 해우소 뒤 해우소 뒤 원히트.
어, 같이 간다.
나 오른쪽으로 한다. 빠르다.
아, 챙겨.
어이구, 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미차에 실어야 되겠는데?
싫어.
응, 내가 살릴게. 초골다 컷!
이거 그리고 십이 능 하나 보였다.
비는?
어, 삼 번 하나 있었어. 일 번 쪽.
아, 일 번 쪽 싸운다. 핑.
저 떴다.
잠깐만, 이거 코너에서 쏜다.
응, 내려. 형 왼쪽 엉덩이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십이 집에서 맞을 수도?
이거 코너에서 쏜다.
응.
여기서 떴습니다. 감사합니다.
얘 연막 일곱 개.
손 많이 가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야, 폰은 이거.
포는 쳐다본다. 포는
야, 오른쪽 연막 쳐져 있다. 왼쪽은.
음, 확인. 나 걔 사운드 잘못 들은 거 아닌가 봐.
어. 도킹 끊고 보다 올까? 어, 해우소? 아, 해우소 있네.
여기?
저,
아니, 좀.
혼자도 있고.
진짜.
야, 그냥 계집 올려서 계집 밀래 그냥?
가자. 개집으로 하나
템포
끝났으면
내려왔어.
맞추자.
어.
얘들 능선 나가 있거든? 그냥 계집 받고 계집에서 하면 될 듯?
개집으로 두 마리 내려왔어, 방금.
계집으로 두 마리 온다. 그러면은 꼭대기 능선으로 올려버릴까?
오케이.
꼭대기 능선으로 올릴게 그냥.
지금 핑 하나 있어요.
오케이.
조심. 삼 번 하나 있고.
확인했어. 또 뛰어온다.
내 정면 능선.
아, 확인했어.
뛰어나올게.
어. 나 뒷가? 쏴볼게.
이 자리야?
아, 왼쪽에서 둘러몬다? 내 포기야, 이거.
이렇게 그리고.
뒤!
아, 나 폭 들고 지었다.
야, 뒤에서 차 온다. 뒤에서 차.
오지마, 오지마 샘, 오지마 샘.
어.
살려봐.
왔어. 이거 반대 형
뒤엔 잡았어. 뒤엔 잡았어. 얘 같은 편이다.
같은 팀이네.
뒤에 있던 애가. 어, 어.
야, 배 라스트. 끝났고.
됐어.
끝났어? 이거 이 판에서 올라오.
투판, 투판 올라왔을 수도. 투판 매달린 거 조심.
아. 응, 보러 가는 중.
나 오른쪽 끝단 탈게.
개집 밟아볼까, 이거? 연막 내 거고.
일밭에 차 움직여.
밑에 해우소 안에 있다.
한 마리 이상인 것
해우선에 확인.
노랗게 같은데?
같아.
매달린 거 없다.
아, 해우소 뛴다.
냄새 맡으러 왔잖아, 맞지?
해우소 안에, 한 대.
적고 여덟 명.
응. 해우소 안에랑 십이능이랑 판. 그게 끝인 것 같은데?
야, 십이 능, 십이 능 걔 뒤에 온 거 내가 잡은 거야.
확인했고. 십이, 아이고. 여기 있다? 등에?
서클 필.
형, 이거 왼쪽 끝에도 있거든? 형이 쏜 거였나?
아, 지금 하나 핑 뛴다. 삼 번. 연막인. 연막인 하나 더.
확인했고. 아, 저, 글라이더, 글라이더 저기 있다. 두 마리 더.
어, 글라이더 형제. 그 뒤에 레토나이도 핑.
외부 다 막아야 되긴 하거든.
삼 번.
이번에 둘이다?
여기.
핑 깰게요. 레토나.
얘네 폭 터지니.
이뚝 새거 있다 보급에.
응.
야, 여기 니네한테 붙는다. 여기 사 번에서 사 번, 사 번에서 올라간다.
핑 기절.
확인.
아, 확인.
기다리고.
삼 번 하나 기절이고.
확인했고. 얘가 해우소 있던 애인가?
해우소에 뭐 검정색 본 거 같은데 잘못 봤나?
여기 바, 여기 바위 뭐야? 사 번 바위? 하나, 두 대 때려놨거든?
보러 가볼게.
이거 앞으로 하나 더 출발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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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쿠페.
바위 기절?
차, 내 앞에 차, 내 앞에 차. 올라간다, 너네한테. 오케이.
확인. 박았다.
핑나무.
한 번 하나 기절. 라스트 하나. 어? 더비다. 워.
잡았어, 아래 다 잡았어, 아래 다 잡았어.
아, 올라가는 중.
나 못 살릴 듯? 따가 너무 많다.
네.
가만히 있어봐.
내 앞에 이제 차 오고.
아,
끝, 끝났어?
라스타 아닌데?
셋, 셋.
세 마리 남았어.
아, 보기 짧구나.
뭐야, 보급이다.
환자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애들?
레이지 형 앞에.
아니야, 둘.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아까 저기, 일박 그건가?
<laughs> 레이지 형 앞에.
두 대 먹었어. 일 번, 일 번, 일 번. 두 대, 나 두 대 먹었어.
일 번.
어시 먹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엎드려 있어.
밟으러 가는 중.
밟아도 돼. 그냥 죽어도 돼. 죽어도 잡아줄 수 있어.
오케이, 밟아볼게.
어.
하나, 둘, 셋, 얍.
어, 안 밟혔다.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나 두 대 때려놨다, 나는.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그렇지!
아, 씨.
나이스! 좋았고. 몇 딜이지? 나이스. 삼십칠 초. 천딜 깔끔하다, 그냥. 그냥 딜, 딜, 딜딸 없이 그냥 오로지. 이번 판 유튜브.